엄마랑 동생이 버리고 갔어요, 저를. 카메라를 찾으러 갑니다. 너무 떨려요, 어떡해. 뭐 지났다. 어떡해, 너무 떨려, 진짜. 나 미쳐버리겠어, 진짜. 어떡하면 좋아, 진짜 미친 거 아니야. 진짜 어떡하면 좋을까? 하, 너무 떨리네. 지금 콧물 나. 일단 가볼게요. 진짜 걔 길치라 팬싸장 못 갈 뻔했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팬사인회 Let's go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처음 보는데? 렌즈 좋다. 너무 고맙다. 어, 사랑해, 사랑해. 괜찮아. 아주 열심히 하고 있어.
너무 고마워.
귀여워.
윈사마요? 방금 멘트는 약간 좀
인사마. 판사마.
그 앞에 우리 MZ 친구들 모르는 것 같아요. 윈사마가 뭔지 몰라요. 잠깐만, 나 먼저 확인 좀 해줘. 아, 나와, 나와, 나와. 나오네, 나오네. 아, 잠시만, 안 나오나? 네.
나 미치겠네 진짜.
나온다, 나온다. 아, 깜짝이야, 안 나온 줄 알고. 하긴 이게 얼굴 다 들어갈 필요는 없으니까.
와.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자, 우리 기자님들, 네.
기사님들.
잘 나오나요? 됐죠? 아, 이게 약간 틀어져 있네, 각도가. 약간 일로 틀어져 있으면 나도.
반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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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
됐죠? 각이 딱 맞죠? 오케이. 됐나요? 이래도 터지는 거 아니야? 빡! 나랑 같이 들을래? 그럼 저는 포니테일이 워낙 춤추면서 노래하는 게 힘들잖아요. 픽셀 안 나기 위해서 집 가서 빨리 <laughs> 준비를. 에? 저녁 맛있는 거 드시고요. 점에 추천을 해야죠. 아, 삼계탕 드십시오. 삼계탕 드세요. 저 제니의 추천은 삼계탕. 맑은 국물, 속 부담 없게 건강하게 드시기 바라겠습니다. 저는 이만 들어가 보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 네, 화이팅! 기대해줘요. 따분한 이거 안 되게. 따분한 약속 미로 안 되게 해주세요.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